부산 지역의 선거인단 모집에 대한 전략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아시는 것처럼 민주당의 경선은 완전 국민 경선입니다. 당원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이면 선거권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해서 한 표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당내 조직을 통한 경선 선거인단 모집이나 지지세 확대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을 포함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도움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아, 기존 조직들은 이미 뭐 아시는 바대로 당을 우리 문재인 전 대표께서 거의 완벽하게 장악한 상태라 당내 경쟁, 조직 경쟁을 통해서는 제가 어떤 우위도 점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진짜 정권 교체, 진정한 혁명적 변화에 공감하고 저를 믿어주시는 일선의 국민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조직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일부 말씀들은 음, 지지율 격차가 많이 나는데 과연 경선에서 가능성이 있느냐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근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론조사와 경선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여론조사는 우리 오천만 국민들을 표, 천 명의 표본이 대표해서 그냥 답해 주는 거예요. 전화 와서 물어보면 구십오 퍼센트가량은 대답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한 오 퍼센트 정도가 귀찮지만 대답을 해줍니다. 대답을 해주는데 판단을 해서라기보다는 그냥 들은 얘기 대세에 따라서 아, 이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소극적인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경선은 오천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저번 과거 이천십이 년 경선에도 약 백만 명 정도가 실제 참여해서 투표한 사람은 육십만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절반을 확보하면 후보가 되는 것이었죠. 이번에도 두 배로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결국 실제 투표 수는 백만을 넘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열성적 지지자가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 결판이 나는 거고, 이 열성적 지지자는 대세를 따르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제대로 된 변화를 만들어내고자 하는 열정을 가진 소수가 실제로 행동을 합니다. 이 열정을 가진 소수가 얼마나 행동하냐에 따라서 저는 이 경선이 결판이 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변화, 단순한 교체가 아니라 진짜 변화, 어, 대한민국의 제대로 된 공정한 나라 건설, 그리고 이 사회 최대의 기득권 강력한 거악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재벌과도 싸워서, 정치 기득권자와도 싸워서, 어, 진짜로 이겨내고, 어, 진짜로 새로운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저를 지지하는 사람이 적극적 행동하는 것에 비해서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래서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특히, 어, 대세라고 하는 것이 경선에서 많이 깨집니다. 그게 바로 지금 말씀드렸던 이유 때문이죠. 최근에 대세가 유지된 예가 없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도 대세는 깨졌고, 미국의 공화당과 공화당의 경선에서도 대세는 깨졌고, 민주당도 깨질 뻔하다가 안 깨지는 바람에 결국은 공화당에게 져버렸죠. 어, 미국의 대선 결과는 트럼프가 이긴 게 아니라 힐러리가 졌다는 게 에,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아, 민주당이 당의 기득권을 통해서 에, 국민들의 그 변화의 열망을 막아냈기 때문에 막는 데는 성공했지만 결국은 미국의 정권 쟁탈전에서는 에, 어, 결국 지고 말았던 거죠. 에, 그런 것처럼 이 점들을 우리, 에, 국민들, 우리 특히 부산, 예, 정치의식 높은 부산 국민들은 에, 감안해서 이번 경선에 참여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민주당의 후보를 만들어야 제대로 된 정권 교체가 가능하다. 그리고 특히 두 번째로는 과연 범야권, 정의당, 국민의당, 또 밖에 있는 뭐 손학규 대표, 전 대표를 포함한 이 정치 세력들, 야권 정치 세력을 하나로 모아서 야권 통합 또는 야권 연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해 주실 것이라고 믿는데, 결국 야권의 통합을 이루고 야권 연합 정부를 만들어내고 또 국민의 여망을 받들어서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재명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가로 질의하실 기자님 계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샌더스 열풍을 좀 기대했는데 요즘 힘이 좀 빠지셨습니다.
<laughs> 네.
예. 다름 아니고 지난번 문 전 대표님도 김해 신공항을 그냥 인정하는 듯한 상공인들과의 만남에서 말씀하셨는데 혹시 가덕 신공항 재추진하실 의향 없습니까?
네.
지역에 오셨으니까.
아, 이게
백 년 대계를 보시면 뭐 어떻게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글쎄 제가 음, 뭐 어제 그저께는 전북에 좀 갔다 왔고 그 전날은 광주도 갔다 왔고 지역 개발 공약과 관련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많이 받는데 어, 일단 구체적 정책에 대한 얘기들은 에, 그냥 이 지역 말씀, 분들 말씀에 에, 듣, 뭐 듣기 좋은 얘기를 할 수 있긴 합니다만, 어, 현실적으로 어, 김해공항을 확장하는 단계에서 그걸 또 놔두고 또 어, 가덕의 신공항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신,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긴 한데, 안타깝긴 한데, 에, 저는 지킬 수 없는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제 신념입니다. 아, 죄송하긴 하지만 가덕 신공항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이어서 어, 저로서도 그 말씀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인 답을 드리기 어려운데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오히려 그것보다는 전 실현 가능한 대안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부산 경제가 계속 침체되고 있는 것에 대한 그 실망감, 아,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새로운 돌파구를 바라는 열망이 있으실 텐데요. 아, 그거는 결국 저는 어, 지방 분권의 강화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게 다 중앙으로 집중되고, 어, 그런데 실제로 정부는 계속 중앙 집중 정책을 계속하죠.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도 사실 수도권에 다 알려질 텐데, 저는 수도권의 기초단체장을 하면서도 수도권 규제 완화에 서명한 일이 없습니다. 아, 지금까지도. 어, 왜냐하면 그게 이 나라를 지역 간 불공정, 지역 간 불평등을 확대해서 결국 대한민국 발전 자체를 가로막을 거라고 봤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경기도의 많은 분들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우리가 좀 다른 지방이 손해보더라도 우리가 좀 더 많은 혜택을 보자라고 하는 서명에 저는 공감한 일이 없, 없었던 거죠. 저는 정치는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말한 건 지켜야 되고 지킬 수 없는 건 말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저는 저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기초단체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소위 국가 권력의 담당자를 다투는 이 대선 국면에 불러준 것도 저의 그런 점을 인정해 주신 결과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기초단체장으로서 공약 이행률 구십육 퍼센트라고 하는 신기록을 냈고, 어, 또 어, 한정된 예산으로 어, 수천억대 부채를 청산하는 성과를 냈고, 또 국민, 우리 시민들과 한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복지를 확대하기 위해서 대통령과도 소위 맞짱 뜨면서 싸워서 결국 그걸 관철해내는 이런 원칙과 기본, 일관성, 책임성, 신뢰성 이런 것들을 인정했기 때문에 저를 불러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반기문 총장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이 아마 동전의 양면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했고, 껍데기는 화려하지만 그 주어진 공직으로 공직자의 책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는 점, 또는 그 공직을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적으로 남용한 사례들이 있다는 점들 때문에 저는 반기문 총장이 국민에게 결국 선택받지 못하고 포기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반면으로 보면 기초단체장이지만 그 작은 역량, 권한을 가지고도 꽉 차게 행사해서 나름의 성과를 내고 한 말에 대해서 책임지고 또 거대 악과도 싸우고 종북몰이와 같은 이 사회의 금기와도 좀 치열하게 싸워서 이겨내는 이런 점들을 저를 높이 봐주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기자분께서 말씀하신 가덕도 신공항 문제는 듣기 좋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런 말씀을 못 드리게 됐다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서 모든 말씀 중에 정치 세력 중에 청산 대상.
네. 네. 정치는 국민을 네, 대신하는 것이지 국민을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청산되어야 될 세력은 명백합니다. 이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몸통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새누리당, 새누리당. 그리고 거기서 간판 바꿔서 분장하고 나타난 바른당, 그리고 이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실제 뿌리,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재벌 기득권들, 또 이 재벌 기득권들과 손잡은 세력들, 이런 세력들은 청산해야 될 세력들입니다. 그 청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 부당한 지배체제를 조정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당연히 청산돼야 될 세력이지 연대를 하거나 또 연합을 하거나 뭐 최근에 얘기로 연정을 하거나 이럴 대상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책임 정치의 원리에서 벗어나죠. 뭔가 어, 일을 했는데 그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는다. 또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요구한다면 책임을 져야죠. 근데 그 바꿔서 또다시 새로운 체제에서 또 어, 지배 세력으로 복귀하는 거 옳지 않다. 두 번째는 청산 세력을 제외한 민주 진보 또는 뭐 개혁 세력, 이쪽은 뭐 국민의당. 저는 국민의당이 야권 세력으로 남아있게 만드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거기 야권 세력인데 소위 거기가 여권하고 보수 세력과 손을 잡거나 할 수 없게 또 하지 않도록 만드는 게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국민의당, 정의당 또는 시민사회 세력 또는 뭐 지금 바깥에 새롭게 만들어지려고 하는 야권 출신의 뭐 보수 세력 이런 것들을 최대한 함께 가야 될 세력이라고 봅니다.
네, 추가로 질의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예.
네.
특검에서 오늘 청와대 압수수색하라 제시하다 결국 오늘 불발됐는데 현 상황 어떻게 좀 봐야 되는지.
네. 어, 이런 얘기였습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어, 촛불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제 큰 고개를 넘었다. 아, 이제는 거의 뭐 당초에 예정한 대로 어, 박근혜는 탄핵, 어, 인용되고 또 책임져야 될 정치 세력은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뭐 저, 뭐 지게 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는데 실제로, 어, 이 책임져야 될 또는 청산되어야 될 세력의 대대적 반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대대적 반격의 첫 징후가, 어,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저도 지금 뭐 어디서 보니까, 어, 직무정지된 대통령이 사드 배치해야 된다 또 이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어, 또 만약에 터, 탄핵이 기각되면은 뭐 언론과 어디를 뭐 어떻게 해주겠다, 아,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어, 우리가 볼 때는 뭐 저런 소리를 하나 싶을 수도 있지만, 어, 그러나 그들은 실제로 체계적으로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격을 준비하고 귀환을 준비하고 있고, 또 그 귀환의 하나의 방법이 바로, 어, 소위 개헌, 뭐 정치구조 변화 등을 매개로 한, 에, 정치체제 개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마도, 어, 야권의 일부 세력까지 포함하는 새로운 세력을 만든 다음에 마치, 에, 과거의 육이구 선언처럼 또는 제, 에, 삼 당 합당 같은 방식으로, 어, 책임지는 자리에서 다시, 에, 기득권의 자리로, 어, 복귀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특검의 수사에, 에, 대, 대치해서 저항한다. 사실 촛불이 왕성하게 켜져 있을 때는 상상할 수 없던 일이죠. 어, 그러나 촛불이, 에, 힘이 좀 약화되는 것 같고 국민들이 일부 귀, 집으로 귀가하고, 어, 또 조직적으로 동원하는, 에, 동원되는 것으로 보여지는 소위 친위 시위들이, 친위 시위들이 좀 격화되는 걸 보면서 아마도, 어, 다시 힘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특검의 공무집행을 방해하면 이것도 역시 명확한 형사처벌 대상인데 힘이 세다는 이유로 법 집행을 거부하면, 거부해도 용서가 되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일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 후에도, 어, 구속 여부라든지 처벌 여부는, 어, 그냥 판단에 맡겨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힘세면 뭐든지 용서된다고 하는 이 칠십 년의 아픈 과거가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특검의 압수수색을 무력으로 저지하는, 그래서 명백히 형법상의 공무집행방해, 특수공무집행방해를 저지른 것에 대해서는 엄정한 법적 책임 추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여론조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 뭐 여론이 맞겠지요. 예, 대답하는 사람들 의견을 들어보니까 그렇더라 라는 것인데, 이거는 경선 예측 결과는 아니다, 그 말입니다. 여론이 그렇다는 건 맞겠지요. 뭐 조사가 틀리겠습니까? 아, 그러나 최종적인 행동, 행동 예측과는 다른 거죠. 달랐죠, 지금까지는. 어, 그래서 그런 말씀이니까 혹시라도 여론조사 못 믿겠다 그러면 그런 건 아니니까 그렇게 혹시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에, 두 번째는 에, 이게 반기문 총장이, 반기문 총장이 그야말로 뭐, 어, 일 등 후보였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막 삼, 사 위 후보로 떨어지면서 삼 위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하면서 이십 일 만에 포기했지 않습니까? 어, 민심은 그렇게 역동적인 거죠. 계기가 있으면 폭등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한 달 만에 지지율은 일, 이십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민심입니다. 어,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역동적인 경선에 아직 돌입하지 못했고, 실제로 후보 간 토론이나 아니면 진정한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저는 글쎄요, 이제 이 추세가 바뀌는 것은 이, 삼 주면은 세상이 바뀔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긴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중도하차 말씀하시는데 저는 제가 이길 건데 왜 중도하차? 맞습니다. 이게, 어, 드러나는 수치들, 드러나는 수치들은 경선이라고 하는, 그냥 여론조사를 반영해서 경선한다면 모르겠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구의 오십분의 일, 오십분의 일, 어, 지나가는 백 명 중에 두 명, 쉽게 말하면 어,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명도 참여 안 할 수 있는 확률인 거죠. 백 명 중에 두 명, 또는 천 명 중에 이십 명, 이십 명이 참여해가지고 투표를 하는데 그 이십 명이 어떤 사람들일까라는 생각도 해요. 천 명 중에 이, 투표하는 이십 명, 보통 사람들이 아니죠. 그 이십 명이라고 하는 극히 소수의, 아, 그러나 의지가 강하고 행동하는 이 야권 지지자들은 어떤 판단을 내리게 될지는 저는 전혀 다른 영역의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실제로 그랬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길 거기 때문에, 예, 특히 안철수 지, 아, 저, 안희정 지사가 최근에 여론조사 지지율이 많이 올라와서 저보고 혹시 스트레스 쌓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되게 즐겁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어, 우리 안희정 지사가 지지율이 올라가면 판이 커지는 거고, 또 민주당 경선의 역동성도 커지고, 또 결국은, 어, 결선투표 제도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에, 변동의 가능성이 커지, 커지죠. 그래서 그러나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어, 안희정 지사께서 지금 지지를 반기문 총장이 그만두면서 이제 뭐 충청권 지지자, 아, 또는 중도 보수 지지자들의 지지를 좀 많이 흡수하셔서, 어, 지지율이 많이 올라갔는데, 저는 뭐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어, 다만, 음, 민주당의 경선은, 민주당의 경선은 민주당 지지자들이 주로 참여하게 될 거기 때문에 또 그거와는 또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오히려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환영하는 바죠.
다음 행사에 있어서 질의 하나만 더 받고 마치겠습니다. 네.
똑같은 이야기인데 반 총장 출마 이후에 가을에 가서 먼저 지산 시장님의 지지율이 또 뛰는 것 같은데 좀 반기의 카드가 좀 숨겨둔 게 있습니까?
네. 네. 어, 결국 국민의 마음을 얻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저희는 아직 국민들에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음, 그야말로 대한민국 변화를 위한 이 정책이나 비전을 보여줄 기회를 갖지 못한 상태입니다. 제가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어, 거대 사회악들, 금기와 성역에 더욱 도전해서 싸우고, 작은 권력이지만 그걸 활용해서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제대로 만들어낸 것 때문에 지금은 일단 지지를 받았는데, 앞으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배를 과연 제대로 어느 방향으로 가져갈 수 있겠느냐라는 점에 대한 아직 검증과 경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후보 간 토론이라든지 제대로 된 정책 검증, 특히 그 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느냐. 이 실천은 그냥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거대한 기득권 세력과 자기 희생을 감수하고 싸울 수 있어야 되는데, 과연 싸워서 거대 기득권과 일합을 겨뤄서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를 국민들이 제대로 어, 보고 검증하는 시간을 갖기만 하면 저는 저의 이 열정과 진정성, 그다음에 일관성, 그다음에 이 추진력과 용기, 결단력 이런 것들을 저는 인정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게 저의 무기라면 무기겠죠.
네, 마지막 질의 하나 딱 받고 끝내겠습니다. 뒤에 행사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예, 그 오십 년에 서종수 시장 됐다고 그랬는데
예.
아, 아닌데요.
아닌가요?
네, 아니니까 그만하고 다른 질문 하시죠. <laughs> 네, 갈 겁니다.
네, 그 소녀상 네, 그 부산 소녀상 문제가 해체가 되고 나서부터 한일 간 첨예한 갈등으로 이제 부각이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네.
며칠 전에 서울 소녀상도 다녀오셨지 않습니까?
이제 설날에 갔다 왔습니다.
네, 네. 일본 정부가 이제 부산 소녀상 철거를 요구하고 그리고 우리 정부도 이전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우리가 반도국가이기 때문에 주변 사 대 강국에 둘러싸여 있고, 여기서 주체성을 잃거나 원칙을 잃거나 편향된 종속 외교 이런 데 빠지게 되면 우리 국가 전체가 매우 심각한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박근혜 정부가 자주적 균형 외교라고 하는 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대원칙에서 벗어나서 미국 중심의 편향 외교를 했고, 그 결과가 결국은 한미일 군사동맹을 통한 중국 봉쇄라고 하는 미국의 군사전략에 대한민국이 사드 배치를 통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단순히 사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과정에서 결국은 한일 간의 이 한미일 군사동맹의 장애 요소가 되는 한일 간의 역사 분쟁 문제를 강제로 해소하기 위해서 어, 위안부 본인들도 원치 않는 위안부 합의가 이루어졌고, 거기에 더해서 결국 어, 독도에 관한 일본의 침략 야욕이 해소되지도 않은 단계에서 한일 간 군사정보보호협정이라고 하는 게 체결돼서 한일 관계는 또 굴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미국에게는 종속적으로, 일본에게는 굴욕적으로, 중국과는 전략적 우호관계에서 그야말로 제재를 당하는 적대관계로 전환되고 있어서 대한민국이 매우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 나타나는 것이 이 한일 간의 관계에서 일본의 내정 간섭입니다. 부산의 소녀상은 정부가 설치한 것도 아니고 민간 영역에서 설치한 것인데, 이거를 정부에게 이걸 폐지하지 않으면 뭐 스와프 협정을 중단한다든지 무슨 영사를 뭐 교환한다든지 이렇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은 명백한 내정 간섭입니다. 아, 그래서 일본과의 관계도 지금처럼 끌려다니는 이런 굴욕적 관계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새 정부의 최대의 과제는 결국 국익 중심의 자주적 균형 외교라고 하는 대원칙으로 되돌아가는 것이고, 그 되돌아가는 첫 번째 길은 사드 배치 문제를 원점에서 재검토해서 철회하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한일 위안부 합의를, 위안부 합의를 이건 합의라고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일 정보, 군사정보보호협정은 다행히 일 년 동안 일 년마다 갱신하게 돼 있으니까 갱신 거부를 통해서 실효시키는 것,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주변 강국들과의 관계를 균형 있게 대한민국 국익의 관점에서 자주적으로 가져가는 것인데, 이걸 힘들다는 이유로 뭐 강대국하고 이미 합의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않, 없지 않냐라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면 대한민국의 위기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 지도자는 용기와 결단과 철학과 의지가 필요한 겁니다.
예, 이상.